레위기 십구 장 너희는 거룩하라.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. 이 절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라. 너희는 거룩하라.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다. 삼 절 부모를 공경하고 안식일을 지키라. 나는 여호와다. 사 절 우상에게로 돌이키지 말고 부어 만든 신을 만들지 말라. 오 절 화목제를 드릴 때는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라. 육 절 제물은 드린 날이나 다음 날까지 먹고 칠 절 셋째 날까지 남으면 불살라라. 팔 절 어기면 죄가 되며 여호와의 거룩함을 욕되게 한다. 구 절 밭의 곡식을 다 거두지 말고 가장자리와 떨어진 이삭을 남겨두라. 십 절 포도원에서도 남겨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해 두라. 십일 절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라. 십이 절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라. 십삼 절 이웃을 억압하지 말고 품삯을 아침까지 미루지 말라. 십사 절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고 맹인 앞에 장애물을 두지 말라. 하나님을 경외하라. 십오 절 재판에서 불의를 행하지 말고 가난한 자나 강한 자를 치우치게 대하지 말라. 십육 절 사람들 사이에 돌아다니며 모함하지 말고 이웃의 생명을 해치지 말라. 십칠 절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반드시 타일러 죄를 담당하지 않게 하라. 십팔 절 원수 갚지 말며 보복하지 말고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. 나는 여호와다. 십구 절 내 규례를 지키라. 짐승 씨옷을 서로 다른 것으로 섞지 말라. 이십 절 여종과 동침한 경우 속죄 규례를 따른다. 이십일 절 속건제를 드려 속죄한다. 이십이 절 제사장이 속죄하면 사함을 받는다. 이십삼 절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나무를 심으면 처음 삼 년간 열매를 먹지 말라. 이십사 절 넷째 해 열매는 여호와께 드리는 거룩한 찬송이 된다. 이십오 절 다섯째 해부터 열매를 먹을 수 있다. 이십육 절 피 있는 고기를 먹지 말고 점치거나 술법을 행하지 말라. 이십칠 절 머리털을 둥글게 깎거나 수염 끝을 상하게 하지 말라. 이십팔 절 죽은 자를 위해 몸에 상처를 내거나 문신하지 말라. 이십구 절 딸을 창녀로 만들지 말라. 땅이 음란해진다. 삼십 절 안식일을 지키고 성소를 경외하라. 삼십일 절 신접한 자와 점쟁이를 찾지 말라. 삼십이 절 백발 노인을 존경하고 노인 앞에서 일어서라. 삼십삼 절 거류민이 함께 살면 학대하지 말라. 삼십사 절 거류민을 본토인처럼 사랑하라. 너희도 애굽에서 거류민이었다. 삼십오 절 재판과 저울과 도량형에서 불의를 행하지 말라. 삼십육 절 공정한 저울과 추를 사용하라. 나는 여호와다. 삼십칠 절 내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. 나는 여호와다.